어, 계속해서 해마다 팔백육십 대 정도를 계속 설치해 나가서 이천십칠 년이 가면은 사천백육십사 대로 거의 이제 전 지역을 커버할 수 있는, 어, 씨씨티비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말까지 완료가 되고 오월 달에 시범 운영을 거쳐서 오월 말부터는, 어, 실질적인 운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양심의 눈이라고 우리 부천시가, 음, 특색 사업으로 추진하는 게 있는데 차량용 블랙박스예요. 요거를 쓰레기 버리는 데나 아니면 그 방범 취약 지역에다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이십사 시간 이 블랙박스가, 어, 녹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살펴볼 사안이 있으면 그거를 이제, 어, 영상을 다시 보게 됩니다. 그게 이제 저희가 사백 군데를 작년에 이제 사십 군데를 시범적으로 해봤는데 좀 성능이 괜찮아서 올해 그게 이제 화소수도 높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 사백 대를, 어, 추가로 설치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 씨씨티비는 한 대 설치하게 되면 뭐 영상 장비 뭐 이런 거 합해서 한, 한 대 설치하는데 가격이 한 천칠백만 원 정도 들어요. 근데 이 블랙박스 양심의 눈은 한 개소 설치하는데 한 오십이만 원 정도 드니까 굉장한 효과가 있고 앞으로 올해 사백 군데를 설치해보고, 어, 효과가 있으면은 외진 곳이나 사람들 뭐 안 다니는 곳 이런 데는 어, 내년부터 또 더 계획을 세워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현재 보면 복지문화국이 있어가지고 복지행정이 갈수록 늘어나고 또 문화도시 부천의 문화행정이 늘어나기 때문에 복지문화국이 너무 비대하다 이런 생각들을 있고 또 실질적으로 그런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국과 문화국을 분리하고 또 지금 전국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복지 전달 체계를 개편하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 푸른도시 사업단이라고 해서 칠월 일일자로 다 사 급 한 명이 정원이 늘어나는 그런 조직 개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진 일정을 보면은 언제 하느냐, 이 내부 여론도 거치고 의견도 수렴하고 이 다음에 해서 유월 달, 유월 달 임시의회에 상정을 해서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칠월 일일 날 조직 개편에 따른 인사 이동이 있게 되겠죠. 그때 아마 대폭 인사 이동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행정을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 홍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요새 워낙 홍보 매체가 다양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 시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어, 전달되는 게 사실은 어렵습니다. 또 접하는 게 하도 다양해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보소통 서비스를 음, 한 가지 했는데 스마트 치매 관리 시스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 총 사업비 십억을 들여서 치매 노인이나 그 집을 잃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 실종 방지 예상자들에게 이 팔찌 형식의 단말기를 이천 명에 대해서 이렇게 부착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관제센터에서 보면은 그 실종 대상자가 어디 가 있는지, 또 움직이다가 한 자리에 계속 멈춰 있거나 이러면은 우리가 체크를 하고 구조를 하게 됩니다. 그런 시스템을 지금 운영 준비 중에 있는데 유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활용될 그런 예정입니다. 다음은 그 전통시장이 우리 시에 스무 군데가 있는데 그 전통시장에서 무선 인터넷을 어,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와이파이를 구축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건립되고 있고, 그 체육시설, 야외 체력, 체력 단련 기구 요거는 사월과 오월에 중점적으로 정비해서 겨울 동안 파손된 거나 또 도색할 거나 뭐 이런 거는 완전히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체육협회가 있는데 그 현재 사십사 개 종목에 십만 명 회원이 있습니다. 이거를 어, 종목도 마흔여덟 개로 널, 늘리고, 어, 그 회원도 십오만 명, 앞으로는 이십만 명까지도 우리가 확대해서 건강도시 부천을 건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을에 또 인천에서 아시안게임이 있는데 인근 도시와 공동 개최하게 됩니다. 우리 부천에서도 부천체육관에서 그 세팍타크로 그 정식 종목이 이제 <clears throat> 정식 경기장으로 지정이 돼 있고, 음, 종합운동장 축구장에서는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그 선수들이 연습 경기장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간략히 이 문제에 대해서 보고드렸고요. 앞으로 행정지원국이 각 실행부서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지원하는 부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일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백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일 년 미만의 랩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삼이 육오이 삼삼육삼.